4원이요. 마이너스 1원이요. 3.
내가 불러줄게. 니 해봐. 4원이요.
내가 할 건데. 4원이요. 마이너스 2원이요.
얼마인가요?
2.
4원이요.
4원이요.
마이너스 3원이면 이게 3개짜리다. 시작. 처음부터. 2원이요. 마이너스 1원이요. 3원이요. 얼마인가요?
4입니다.
다시. 4원이요. 4원, 4원.
아니.
얘는 5원인데. 위에 건 5야, 5.
356은 어떻게 해?
일단 니 거부터 숙제부터 하고.
알았어.
자, 준비하세요. 빨리, 이제 엄청 빨리 부른다.
4원이요.
엄청 빨리 부른다.
응.
시작. 4원이요. 마이너스 2원이요. 1원이면
3.
못 보게 해야지. 자, 준비됐나요? 엄청 빠른다. 3원이요. 마이너스 2원이요. 3원이면 원래 이렇게 해.
아, 기억이 안
3원이요, 2원이요, 5원이요, 6원이요, 마이너스 6원이요, 7원이요. 막 이렇게 주산학원 가면 옛날에. 요즘은 없어졌지만. 자, 그럼 조금 천천히 해줄게. 규민 초보니까. 오케이? 준비. 준비하면 딱 연필 잡고 준비.
준비!
연필 이렇게 잡아야지. 준비. 3원이요.
4원이요.
마이너스 2원이요.
0이요.
3원이면
3원이요. 4.
정답. 4원이요. 마이너스 3원이요. 2원이면 오케이.
3.
3원이요. 1원이요. 마이너스 2원이면 오케이.
2.
<laughs>
근데 3